네, 오늘은 코스닥이 이 퍼센트대 어, 반등이 나왔습니다. 어, 상당히 강했다고 느껴지실 수 있었을 텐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강하지가 않았어요. 어, 약간 중소형주 기반으로 된 상승이었고, 사실 어떻게 보면 유리로 만든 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대형주가, 어, 움직이지 않고 막판에는 조금 올라오긴 했지만 대형주가 기반이 되지 않은 이 퍼센트대 상승은 상당히 취약할 수 있습니다. 내일 대형주들이, 어, 어느 정도 올라와 주지 않는다면 중소형주들로 쌓아놓은 이, 어, 벽이 와르르 무너져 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일, 어, 어느 정도 조정이 강하게 나오지 않으려면 대형주들이 올라와 줘야 됩니다. 그래서 내일은 대형주 장세를 좀 기대를 해봐야 되겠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막판에 이런 것들이 좀 올라왔기 때문에, 음, 조금 그래도 기대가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어, 중소형주들이 오늘은 어쨌든 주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체감적으로 좋은 장이라고 많이 느꼈을 거예요. 물론 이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나쁜 장은 아니고 좋은 장이에요. 그러나 이 퍼센트에 맞지 않는 더 강한 장이라고 느껴졌을 수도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많이 들떠 계셨을 수도 있, 있을 것이고, 어, 절대로, 절대로, 어, 평정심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만하지 마시고, 어, 지금까지 내려왔던 걸 생각을 하세요. 폭락을 거쳐서 내려왔던 걸 생각을 하시고, 어, 체감적으로 조금 뭐 한 삼, 사 퍼센트대 장세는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종목들이 많이 밀렸던 것들에서 회복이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대부분 지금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 내 계좌가 회복이 되는 게 눈에 띄게 느껴지니까 당연히 체감적으로 좋다고 느껴질 수밖에 없겠죠. 음. 그러나 그만큼 많이 내려왔었잖아요, 장세가. 특히나 오늘 상한가하고 보세요. 모비스, 에이디칩스. 보세요. 모비스 어제까지만 해도 뭐 했어요? 움직임이 거의 없었단 말이에요. 거래도 없고. 이런 것들은 사실 이런, 어, 제가 저, 저번에 말씀드렸죠. 폭락장을 보고 나서 대부분의 종목들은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반등이 나온다. 대, 어, 완전 대형주 말고 중소형 개별주들은, 어, 정상적인 종목들은 최저점 대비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는 나온다. 그 이후에 보고 판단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지금 이거 가만히 있다가 사실 여기서 팔아버린 사람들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보고 팔아버린 사람들은 얼마나 아쉽겠어요. 오늘 다른 거 간다고 해서 뭐 잘 되라는 보장도 없고, 그렇죠? 다른 거 뭐 저거 팔고 단기 매매 막 지금 강한 거 막 따라 붙어가지고 막 했던 사람들이, 응? 그게 반드시 잘 되리라는 법은 없잖아요. 차라리 그냥 가만히, 음, 얘를, 어, 묵직하게, 아니면 돈이 더 있으면 얘를 차라리 더 사면서 갖고 있었으면 더 나은 결과가 나왔겠죠. 지금은 그거를 기다렸다가 그게 나오면은 다른 매매를 준비할 때라는 겁니다. 에이디칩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거 되게 좋아하는 종목이에요. 예전부터 오랫동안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에이디칩스 굉장히 제가 선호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이번에는 못했지만 에이디칩스도 마찬가지로 지금 최저점 천이백이십오를 찍고 지금 육십이 퍼센트가, 육십이 퍼센트가 올라왔어요. 근데 아이고 반등 첫날에 그냥 홀라당 팔아보신 분, 양봉 올라온다고 이제 드디어 양봉이구나 하면 올라온다고 홀라당 팔아버리신 분들은 사실 아쉬울 수 있죠. 오늘 같은 날 어, 내가 한 이십 퍼센트 손실 보고 팔았는데 아 그때 다른 거 괜히 들어가가지고 뭐, 어, 샘포 같은 거 하거나 뭐, 어, 문자 오는 거 최근에 문자 오는 거 에스모 이런 거 해가지고 괜히, 어, 꼬여버렸네. 그냥 가만히 들고 있었으면은 얘가 천이백이십오에서 천구백팔십 내일 이천 볼 수 있었을 텐데 아쉬울 수 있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개별 주, 개별주들은 다 이거 보고 하세요. 웬만하면은 최저점 대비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 안에 들어오면 그때 판단하세요. 음, 기다리셔도 됩니다. 물량이 강하게 터지면서 음봉, 장대 음봉으로 내려꽂는 거 말고는 충분히 기다려볼 만한 상황입니다. 그만큼 내려왔기도 하고요. 지금 선물옵션 포지션 똑같습니다. 어, 외국인들은 이천오십 환산, 코스피 환산 이천오십을 유지를 하고 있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물량을 실었어요. 개인들은 이것보다 더 떨어져라를 외치고 있는 거고 오늘 같은 경우는 개인들은 현물, 선물 뭐 다 팔았죠. 음, 올려주니까 개인들은, 우리나라 개인들은 지금 내려가면 팔지 않아요. 다 존버 버텨요. 다 버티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이라도 올려줘야만 아이고 이제서야 그동안 겁먹은 거, 음? 아이고 안도감에나 팝니다. 팔고 싶었던 것들. 음. 근데 그 외국인들이 지금 이 가격에 주워갔는데 여기가 과연 역사상 최고점이 될까요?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어, 편안하게 보셔도 된다는 거예요. 적어도, 어, 다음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 내만여 엠알 구월 십일일까지는 보셔도 된다는 겁니다. 물론 그 사이에 어떤 출렁임이 있을 수 있겠죠. 왜? 지소미아 파기 여부도 아직 결정 안, 냈, 안 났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많은 아직 뭐 한, 어, 저기 뭐야, 어, 일본과 무역 분쟁도 아직 뭐 사라진 거 없잖아요. 뭐 조금씩 유화적으로 가고 있긴 하지만 아직도 뭐 우리 반, 어, 저기 뭐야, 불매운동도 계속 진행하고 있고 아직도 트러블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변수는 있을 수 있지만 팔월 오일에 만들었던 그 저점을 깰 정도의 변수가 나오기는 쉽지 않다라고 보시는 게 나을 것, 음, 맞습니다. 일단은, 음, 여러 가지 상황들이 뭐 신용잔고나 뭐 전체적으로 뭐 피비알 수치나 어, 투매 유발 여부나 아니면은 예수, 예탁금 수준이나 뭐 미수금 잔고 수준이나 봤을 때, 어, 굉장히 이미 저점을 굉장히 많이 찍었어요. 투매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어, 시장 투매가 일어났기 때문에, 시장 투매는 뭐예요? 어, 지금도 많이 싸지만 더 싸게 팔면서까지도 그냥 던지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투매가 나오고 올라오는 시점에서는 사실 더 싸게 팔고 싶은 사람이 없죠. 음. 그리고 뭐 강제적으로 팔고 싶, 팔, 팔아야 되는 상황도 별로 이제 끝났고, 반대매매도 이미 다 끝났잖아요. 신용잔고 팔조까지 찍고 이제 팔조 이천억까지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런 상황은 이제 종료가 됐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우려할 것도 없고 두려워하실 것도 없고, 다만 오늘 같은 날에 들떠 계시면 또 안 됩니다. 그러니까 평정심을 계속 유지하고 흘러가는 대로 대응할 게 있으면 대응하고 올라오면 거기서 정돈해서 가고, 제가 올라온다는 거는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을 얘기하는 겁니다. 물론 그 시간이 지나면 백, 이백 퍼센트도 다 가요. 기본적으로 저점에서 그냥 찍고 가-, 갖고 있는 게 훨씬 더 낫다는 겁니다. 이런 장에서는요. 일반적인 장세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숱한 폭락장을 보시고 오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다 공감하고 이해하실 거예요. 어, 제가 괜히 드리는 말씀 아니니까 여기저기 가서 오, 어, 옮겼다가 여-, 이리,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면서, 어, 뭐 당연히 수익 보는 것도 있겠지만 손실 보는 거 다 이렇게 섞어서 하지 마시고 일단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거 좀 더 나은 가격에 팔, 어, 생각을 하세요. 어차피 일이 벌어진 일이잖아요. 벌어진 일이고, 어, 여기서 뭐 물론 지금까지 주식을 계속 보고 계시는 분들은, 하고 계시는, 참여하시는 분들은, 시장 참여를 하시는 분들은, 어, 앞으로도 폭등장으로도 다 참여를 하실 분들이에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폭등으로 이어지지 않은 폭락은 없고 역사상 폭락으로 이어지지 않은 폭등은 없습니다. 음, 폭락이 나왔기 때문에 폭등으로 반드시, 어, 들어오는데 그 시기가 언제냐, 그 폭이 얼마냐의 문제인 거지. 그거는 이제 정치 외교적 상황이나 또 경제적 상황들을 다 같이 봐줘야 되는 거고. 어, 어쨌든 여기서 많이 나갔어요. 많이, 많은 개인 투자들이 여기서 포기를 했습니다. 이거 종목을 예로 들었지만 시장을 보자면 많은 개인 투자들이 저기서 포기를 했어요. 그런 분들은 고점에서 대부분 들어왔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다시는 주식하지 말아야 돼요. 맨날 똑같습니다. 다 잃어요. 완전히 다 없어집니다. 맨날 고점에서 들어와서 저점에서 나가기만 반복하시는 분들은 다시는 주식을 거들떠 보셔도 안 되고 그냥 은행에만 차곡차곡. 요새 또 은행도 위험하잖아. 은행 같은데 그냥 아니면 현금을 쌓아두든지 다른 방식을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주식과 전혀 인연이 되지 않을 겁니다. 차라리 지금 이거 여기서 시작하셨더라도, 음, 지금 다 겪고 나중에 올라오는 장세까지 다 겪고 그 수많은 과정 속에서 배우고 겪고 그런 분들만이 나중에 버실 분들이에요. 지금은 평상시 장, 평범한 장세가 아니기 때문에 도망가는 분들은 끝났어요. 다시는 주식하시면 안 돼요. 음. 어차피 다시 해도 또 고점에서 들어오고 또 저점에서 나가요. 맨날 패턴 반복합니다. 수십 년간 그 패턴이 반복되어 왔어요. 음. 이번에 개인 투자자들 물갈이가 많이 됐습니다. 어, 신규 계좌들 굉장히 많이 개설됐고 신규 예탁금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뉴스에도 나올 정도로 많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반대로 반대매매로 나간 사람들도 많고 반대매매가 아니더라도 도망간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어, 엇갈렸습니다. 그 다음에 많이, 음, 물갈이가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어, 오늘 뭐 수급도 이제 외국인들이 코스피 뭐 환율이 천이백십 원 밑으로 떨어지면서, 어, 수급도 조금 이제 안정화되기 시작했고, 개인들이 오늘 뭐 현선물 다 팔았죠. 선물도 팔고 다 현물도 팔고 다 팔았습니다. 외국인들 프로그램 매수도 좀 많이 일어나고 있고 최근에 저점에서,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저점 메리트가 있는데 환율 때문에 부담돼서 못 사고 지금 정치 외교적 상황 때문에 약간 부담돼서 못 사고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트럼프의 지지율이 하락했잖아요. 어제 말씀드렸던 지지율이 하락했기 때문에, 물론 미국, 미중 무역전쟁 때문에 지지율이 하락했고 경제가 많이 그만큼 무너졌기 때문에, 무너질 위기에 처했기 때문에 아래 공포, 장단기 금리차 역전현상 이런 것들 때문에 지지율 하락, 재선에 대한 가능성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트럼프는 정책을 바꾸려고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지지율 하락이 곧 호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역시나 화웨이에 대한 거래 제한 유예 조치 구십 일 연장됐죠. 그러면서 앞으로 미중 무역 전쟁이 완화되고 최종적으로 내년에 종결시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열려버린 겁니다. 즉 시장은 굉장히 어, 양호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요. 언제까지? 적어도 이번 주는. 왜 다음 주는 아닐까요? 다음 주는 우리 증시는 어, 격동이, 격동의 장세가 또 펼쳐질 수 있을 겁니다. 지소미아 연장 여부 결정, 그리고 어, 잭슨홀 미팅에 대한 어떤 어, 결과, 어, 기대감이 있겠지만 어, 결과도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어, 이제 화, 화이트리스트가 시행되죠. 이번 주에, 아, 다음 주 시행되잖아요. 그거에 대한 어떤 어, 뭐 실질적 우려감, 물론 기정사실화 되면 거기서부터 많이 올라갈 겁니다. 항상 기-, 악재도 확정이 되면 끝나는 거예요. 이제 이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달 말에 그게 모든 게 다 확정이 돼서 끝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나머지 구월 달은 이제, 어, 오-, 선물 옵션 포지션에 맞춰서 굉장히 크게 올라올 수도 있는 겁니다. 어, 사 분기는 굉장히 강한 장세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나 아직은 어, 방심할 때는 아닌 게 정치 외교적인 불안감이 아직도 있습니다. 어, 안보에 대한 아직도 지금 뭐 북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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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치고 있잖아요. 대통령 문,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평화경제 얘기를 아직도 어, 뭐 강조를 하고 있으니까 사실 이게 그렇게 되면 될수록 안보에는 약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요. 근데 안보는 곧 경제, 금융, 주식, 주식, 주식시장과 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코스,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계속 받고 있던 것도 이 안보 문제잖아요. 분단국가. 근데 계속 안보의 위협을 가하는, 뭐 물론 이게 지금 평화경제인데 왜 안보의 위협이야? 평화경제 통일되면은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건 굉장히 잘못된 생각이죠. 지금 우리가 어, 한미일 공조를 깨고 어, 북한에 자꾸만 손을 잡으러 함, 잡으려 함으로써 지금 오히려 안보가 굉장히 크게 위협받고 있는 거는 뭐 다들 뭐 아시, 이거 다 아시는 내용 아니에요? 지소미아 파기도 되면은 굉장히 위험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그냥 무방비 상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거 방위비도 우리가 대부분 내라고 지금 하는 거잖아요. 손 떼고 있는 거예요. 미국도. 동맹국의 역할을 최소화시키고 있습니다. 굉장히 불안해요. 안보가 굉장히 불안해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증시는 어, 기정사실화의 폭, 이제 악재의 기정사실화에 의한 폭등도 기대를 할 수 있지만 또 반대로 어, 이제 이런 안보 리스크가 아직도 언제 나올지 언제 터질지도 모릅니다. 이렇게까지 최근에 미사일을 자주 쐈던 적 보셨어요? 없죠. 한 몇 달 간격으로 틈틈이 이게 시간을 두고 쏘지 최근, 최근처럼 굉장히 자주 쐈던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결론은 기본적으로 폭락장을 어쨌든 이거는, 어, 지나, 어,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폭락장을 통해서, 어, 반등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 기본 반등을 보고 나서 정돈을 시키는 것 이후에 그게 일어나면, 그게 그 종목들이 대부분 이루어지면, 어, 당분간 올해부터 해서 내년도까지 당분간은 단기 매매에 치중할 겁니다. 어, 단기적으로 스윙 중기를 최소화시키고 단기적으로 단기 타점만 잡아서 단기적인 매매만, 어, 최대한 집중을 할 거예요. 그래야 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저는 안보, 안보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어, 입장이고, 그게 또, 어, 이제 주식시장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준다라는 것도, 어, 과거의, 어, 데이터와 연구를 통해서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어, 어쨌든 단기 매매 비중을 좀 높일 것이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왜냐면은 기본 반등이 본다면, 기본 반등을 보고 나서는 어떻게 또 터질지 몰라요. 아래 공포가, 어, 뭐 완벽하게 언론에서 뭐 굉장히 겁을 주고 있지만 그거를 그렇게 신경 쓰지 않을 것도 아니잖아요. 사실 다음 달이나 사 분기나 뭐 내년도에, 혹시 내년도에 이제 강세장 한번 보고 나서 굉장히 크게 무너질 수도 있는 거니까 대비를 좀 하셔야 돼요. 그러나 장단기 금리차 역전 현상이 발생하고 대부분 칠, 팔 개월 동안 최고점을 찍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잖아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어, 내년도 초까지는 강세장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어, 그런 정도는 이제 누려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 매매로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거니까, 어, 예를 들어서 지금은 관점이 다르지만 나중에, 나중에 어떤 종목을 사가지고 삼십 퍼센트를 먹어요. 어, 어, 충분해. 삼십 퍼센트 스윙으로 먹었어. 근데 이걸 쪼개서 오 퍼센트씩 여섯 번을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는 관점이고, 그게 더 안전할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시고, 음, 어, 단기 매매를 적극적으로 할 거다. 앞으로는 사 분기 때에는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다른 거는 뭐 볼 게 있나? 나머지 대부분 뭐 중형주 바이오들이 올라갔고 수급도 이제 안정화되기 시작했고 환율 내려가고, 음, 이번 주는 무난할 것 같고요. 다음 주가 조금 뭐 변동성이 클 것 같습니다. 오늘 공포지수도 많이 내려갔어요. 공포지수 급락했습니다. 변동성 지수가 공포지수인데, 어, 공포지수가 약 한 구 퍼센트 급락을 했습니다. 이제, 어, 여기 지지라인까지 왔는데 단기 출렁임이 살짝 있다가 또 내려갈 수 있겠죠. 어, 변동성이 줄어들고 공포감이 사그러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중형주급 바이오들이 이렇게 올라갈 때, 어, 때마침 이제, 어, 기술 이전 종목들이나 삼상 종목들이, 어, 갑자기 뜬금포를 날릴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 후보군들 하나씩 지금 편입을 시켜드리고 있는 중이니까, 음, 그것도 신경 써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내일 또 판단할 문제 같습니다. 천천히 보시고요. 음, 오늘 어쨌든 반등장이 나왔는데 이제 이게 갭 음봉을 갭 양봉으로 덮어내는 하루였어요. 어, 이제 이런, 요런 형태의 아일랜드 갭보다 약하지만 갭 음봉을 갭 양봉으로 덮어내는 요런 형태가 추세 전환의 확률이 좀 높습니다. 어, 즉 약간 뭐 이렇게 조정을 받더라도 앞으로 더 가게 되는 계기, 변곡점의 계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너무 거, 이제 뭐 앞으로 일정들이 불확실한 게 좀 아직 남아 있다고 하더라도 너무 이제 두려워하실 것도 없고, 또 그렇지, 오늘 오늘 이렇게 올라갔다고 너무 들떠 계실 것도 없습니다. 평정심을 유지한 채로 물 흘러가는 대로 폭락장을 겪었으면 이미 벌어진 일이라면 여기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될 건지 앞으로 미래만을 생각하자고요. 과거에 좀 얽혀 계시지 마시고 좀 미래지향적으로 앞으로 어떻게 지금 상황에서 더 좋아질 것인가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 또 저 또한 그렇게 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은 좀 더 어, 얘기할 거리가 있으면 좀 더 자세한 얘기, 뭐 섹터에 대한 얘기도 좀 해보고 하도록 할 테니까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